용비어천가를 노래하다.
용비어천가를 지은이는 집현전 학자 성삼문, 안지, 권제 등이지. 1445년 세종 27년 창작되고 간행된 악장이자 서사시지. 악장은 조선 전기 궁중에서 국가의 공식적 행사인 제향이나 연향 때에 쓰이는 시가를 일컫는다. 한글로 간행된 최초의 문헌이며 모두 125장으로 이뤄져 있다. 조선의 6대 선왕인 목조, 익조, 도조, 환조, 태조, 태종의 사적을 노래한 것이며 조선 건국의 위대함과 당위성을 강조하였지. 목조, 익조, 도조, 환조는 태조 이성계의 직계 선조로 추존 왕이다. 제1장과 제125장을 제외한 대부분의 장들은 이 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앞장에는 당시 중화라 일컫던 중국의 역사를 적고, 뒷장에는 앞장과 비슷한 조선의 역사를 적었다. 제1장. 해동 육용이 나라샤 일마다 천복이시니 공성이 동부하시니 해동의 여섯 용이 나시어 일마다 하늘의 복이니 옛 성인들과 같으니. 제2장. 뿌리 깊은 남간 바람에 아니 그비 곶 여름 하나니 샘이 깊은 물은 가마래 아니 그칠세 내히 이러 바라래 가나니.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아니 흔들리므로 꽃 좋고 열매 많나니 샘이 깊은 물은 가뭄에 아니 그치므로 내가 되어 바다에 가나니. 해동 여섯 용이 날아 일마다 하늘이 주신 복이니 이것은 옛 성인들의 고사와 부합한다는 제2장은 전체의 서문에 해당하며, 제2장은 모든 일은 반드시 그렇게 될 만한 연유가 있음을 물과 나무에 비유한다. 훈민정음이 반포되기 1년 전에 만들어졌으며, 용비어천가는 한글 창제에 의해 이루어진 최초의 국문시가로서 악장의 독자적 형식을 개척하여 조선 건국의 타당성과 영속성을 강조하고 있다.